자, 이 뒤돌리기 앵글 시스템을 당분간 계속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 약속한 대로. 글쎄 이게 아무래도 좀 여러분들 생소하니까 처음에는 약간 어려움을 느끼실 것 같은데, 글쎄 제 경우를 얘기를 하면은 전체적으로 뒤돌리기 배치에서 저는 한 70%를 이 앵글 시스템으로 처리하고 한 30%를 5 and half로 처리합니다. 그만큼 앵글 시스템이 저한테는 잘 맞는다. 그리고 성공 확률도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이걸 소개하는 건데, 글쎄 뭐 각자 개인마다 조금씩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떨지 그건 잘 뭐 미리 판단하기는 좀 어렵겠죠. 자, 그래도 전 약속한 대로 계속합니다. 일단 세 요소를 찾도록 해야 되는데, 찾는데 이제 주선이 여러분들 5 and half에서 여기 50에서 요거 30으로 가잖아요. 그리고 이제 돌아서 여기 이제 20 되잖아요. 이 5 and half는 이게 뺄셈인데 여기는 덧셈이에요. 그러니까 이 50이 여기에 다 합쳐져 있다. 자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5 and half에서 그 20 지점이 이제 빵으로 되어 있죠. 예. 여기에 길어질수록 그 전체적인 합이 이제 작아지고, 예, 짧아질수록 그 전체적인 합이 커진다. 자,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지금 이제 이 선, 요 50선보다 55쪽에 이게 가 있죠. 거의 이게 55예요. 55 잡아주면 되겠고, 자, 수구가 살짝 기울어졌어요. 이 마이너스 방향이죠. 마이너스 5 잡으면은요, 이걸 한꺼번에 계산하도록 아마 될 겁니다. 그러면 이거 딱 쳐다보자마자 55에 이게 5 빼야 되겠구나. 그러면 이 두 개 일적구 라인과 수구 기울기를 합쳐서 이게 50이구나. 자, 3쿠션 수도 물론 이거 직접 맞춰도 되지만 너무 많이 끌어야 되니까 부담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요게가 마이너스 5 지점입니다. 그러면 여기도 이제 계속해서 요 마이너스 5 이제 요 지점으로 포쿠션 지점이 연결이 될 텐데, 그러면 이게 무난히 성공하잖아요. 그러면 3쿠션 수 마이너스 5 하면 이제 45를 만들게 됐네요. 자, 45 이 만드는 방법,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50을 기준으로 해서 공식 적용을 한다라고 했는데, 자, 50이라는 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은 중앙으로부터 당점이 이제 1cm 떨어지고, 두께가 절반이에요. 그리고 이제 그 중앙으로부터 이제 떨어진 거리가 5mm 증가 감소함에 따라서 요 합이 5도 플러스 마이너스 됩니다. 예, 그리고 또 두께가 8분의 1 증가 감소함에 따라서 또 요 합이 5도 플러스 마이너스 되고, 네. 그렇다면은 50과 45의 차이는 5 아닙니까? 그럼 5를 그러면 어떻게 처리하느냐? 방법은 뭐 두 가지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, 그대로 절반 두께, 즉 8분의 4 두께로 한다라면은 팁을 하나 늘리면 되겠어요. 그러니까 50 할 때는 2팁이었는데, 예, 지금은 3팁을 하면 되겠죠. 예, 팁이 한 팁 늘므로서 살짝 길어지는 거죠. 5만큼 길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예, 합이 작아질 때 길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아니면 two tip을 그냥 그대로 두고 two tip을 하면서 두께를 8분의 1 정도 얇게 해도 돼요. 그래도 조금 길어질 거 아닙니까? 이 방법은 두 가지다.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지금 배치도 뒤돌리기 Angle System을 적용할 수 있어요. 자, 일적구 라인이 45와 40 그 사이 정도 되는데 한 45를 잡으면서 여러분들 이게 한꺼번에 수구 기울기하고 한꺼번에 하면은 이게 수구 요 기울기 마이너스 방향으로 마이너스 15, 요 두 개 더하면 한 30 정도 잡으면 되겠구나. 자, 이렇게 이제 계산되는 상태가 바람직합니다. 이게 3쿠션 수가 0은 이 코너로 가잖아요. 그거보다 좀 짧게 떨어져야 되겠죠. 한 5 정도 이렇게 잡은 것 같은데 이게 아차하면은 길어질 그 위험이 있었어요. 실전 배치에서. 글쎄 이거는 조금 더 잡아주면 어떨까 싶은 생각입니다. 어쨌든 실전대로 한 35 잡았어요. 그러면 자, 35를 우리가 만드는데 기본이 절반 두께의 당점이 중앙으로부터 1cm 떨어졌지 않습니까? 그리고 중앙으로부터 5mm 더 떨어질 때마다 예, 이 5가 감소되면서 길어진다. 5도가 감소되면서 길어진다. 그리고 8분의 1 두께가 감소하면서 또 5도가 감소하고 길어진다. 그러니까 8분의 1과 중앙으로부터의 거리 5mm와 그 다음에 이제 합 5도가 서로 맞먹는 거다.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방법을 또 여기도 한 두 가지 제가 제시를 했어요. 예, 그러니까 50과 35의 차이가 자, 15니까 세 요소가 필요하단 말이지. 줄이는 요소로 세 요소. 그러니까 2팁에서 4팁을 하면은 예, 10도가 줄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절반 두께에서 8분의 3 하면은 8분의 1이 줄었으니까 5도가 줄었죠. 그러면 15도 줄어서 이제 이게 35가 되는 거죠. 예, 그 다음에 이제 예, 요 절반 두께를 4분의 1로 합니다. 그러니까 8분의 2로 하면은 여기서 이제 8분의 4와의 차이가 그 8분의 1이 두 개니까 10도 줄었어요. 그리고 팁이 2팁에서 3팁 했으니까 1팁 팁이 늘면서 또 5도가 줄었어요. 그래서 또 35가 되는 거죠. 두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이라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지금 실전도 뒤돌리기 앵글 시스템을 적용시켜 봅니다. 지금 이제 요 1적구와 자, 수구 기울기를 한꺼번에 계산해 봅시다. 1적구 라인이 한 50보다 살짝 큰데 또 수구 기울기가 좀 더 많이 꺾어야 되는 방향으로 좀 기울어졌어요. 저는 이거 딱 판단이 합이 더하면 한 60 되겠구나. 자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60이 됐어요. 그 세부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여러분 참고하시고, 그리고 이제 실전대로 저는 지금 하는데 이 이적구가 빅 볼이기 때문에 사실 0 근처에 와도 들어가고 이 근처에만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실전은 한 조금 길어지도록 이렇게 마이너스 5 정도 잡았어요. 그냥 0하고 60을 만들어서 시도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실전대로 자 마이너스 5를 잡아서 55가 됐는데, 자 55 그러면 50 기본에서 5도 차이잖아요. 5도라는 게 뭡니까? 8분의 1 두께, 그리고 당점이 이제 5mm 이동. 자, 이게 이제 5도의 효과인데 5도가 이제 플러스가 되어야 된단 말이죠. 그러니까 8분의 1 두께를 더 쓰고, 그러니까 지금은 8분의 5 두께를 쓰고 그대로 2팁, 예, 요렇게 이제 해도 되겠고, 아니면 여러분들 이거 좀 많이 끌어야 되겠다 싶으면요, 그냥 당점을 좀 더 하단으로 내려도 됩니다. 절반 정도 두께 그대로 두고, 우리가 원래 요게 이제 상하요 1cm 간격에 해당되는 거였지 않습니까? 너무 많이 내려가도 안 되고 너무 많이 올라가도 안 되고, 자, 그런 범위에서의 당점이었어요. 그런데 그거보다 더 아래로 내려버리는 겁니다. 하단으로. 그러면 당연히 더 많이 끌리겠죠. 예, 그 효과가 한 5도 된다. 두께는 절반 그냥 그대로 하고요. 예, 그렇게 시도해도 되겠습니다.
저 개인 큐를 가지신 분들 고무 그립 감촉이 별로잖아요. 테니스 그립을 그래서 감았는데 이게 길이도 짧고 막 벌어지고 그랬었어요. 근데 당구 전용으로 감는 그립이 나와서 요 안에 특수 필름이 내장돼서 절대 벌어지지 않고 길이도 충분하고, 전에는 레자 원단을 써서 약간 미끌리는 경향이 있었는데 지금은 키모니 원단을 써서 쫀득하고 그립감이 딱이라 그럽니다. 정품 직구매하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. 네이버에서 요 아빠의 연구소를 검색하면 됩니다. URL 주소가 요 아래에 있는데 이거로 물론 검색해도 되겠죠. 한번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소개해 드립니다.